여러분들 TV 프로그램 중에 지금은 종영됐는데 이산가족 찾기라고 하는 프로그램 혹시 아세요? 아마 우리 학사님은 모르실 것 같은데 이산가족 찾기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뭐죠? 말 그대로 프로그램 설명 굳이 안 드려도 다 아시죠? 그게 찾아보니까 1983년부터 시작을 해서 생각보다 오래 방영을 했더라고요. 2013년에 종영을 했어요. 그러니까 한 30년 가까이 이제 방영을 쭉 했는데, 제 기억에 <clears throat> 초등학생 때나 학생 때 그걸 보면서 별다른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복음을 보면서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이산가족 찾기를 할 때 한번 그때 당시의 프로그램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누군가를 이제 찾는데 1대1로 찾아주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대자보를 붙여가지고 어느 동네에 어느 집 무슨 색깔 지붕 밑에 살았던 누구 무슨 개똥이 찾습니다. 그 당시 나이는 이랬고 인상착의는 이랬고 하면서 막 특징지를 막 적어놔요. 그리고 사람들이 막 오고 가고 하면서 아, 누구지? 우리 친척들, 우리 아버지, 내 딸, 아들, 어딨지 어딨지 하면서 찾는 과정들이 있죠. 그러다가 이제 뭔가 아버지와 아들이든 가족이 만나게 되는 상황을 이제 TV에서 쫙 찍어주는데, 그 확인하는 과정들 혹시 기억나세요? 일단 물어보죠. 야, 네가 윤호가 맞냐? 물어봐요. 그러면 제가 윤호가 맞아요. 그러면서 막 서로 이제 막 긴가민가한 상태로 이제 서로를 막 확인을 해요. 그러면서 뭘 또 확인할까요? 그 당시 무슨 서류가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을 거고, 야, 너 그 옛날에 그때 기억나냐? 네 무슨 감나무에서 떨어졌을 때 그때 다쳐가지고 내가 어쩌고 저쩌고, 맞아요, 맞아요 하면서 막 끌어안고 막 해요. 어떤 데는 보면은 특별한 이런 얘기가 없더라도 시청자가 보기에도 아, 저긴 가족이다 싶은 것도 있어요. 왜일까요? 너무 닮아가지고. 이건 가족이 아니면 불가능한 것들. 이처럼 뭔가의 그 특징들을 통해서 내 혈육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막 찾아가는 과정들을 살펴볼 수가 있었어요. 오늘 복음을 보면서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을 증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. 그러면서 두 가지를 보여주시는데, 첫 번째는 굳이 나는 증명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증명한다라고 하면서 이 세례자 요한을 등불에 비유를 해요. 등불. 그리고 우리는 잘 알고 있죠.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빛이라는 호칭을 지니고 계시죠. 이 빛 자체이신 분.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례자 요한을 등불이라고 표현하면서 자기 자신은 빛 자체이시니 서로의 그 유사성을 드러내고 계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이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맡기신 일들이라 함은 다양한 기적들이나 말씀 선포나 그분께서 행하셨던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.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, 이분이 메시아시구나 라는 것을 드러내고 계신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, 사실은 이제 뒤에 복음 보면 두 가지가 더 있긴 하지만, 그러면서 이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우리가 아까 이산가족찾기 한번 프로그램 떠올려 보세요. 어떤 가족이라고 하는 증명할 서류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서로의 기억만을 통해서 네가 내 가족이 맞냐 아니냐를 판별을 하잖아요. 그럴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너 그 감나무 밑에서 떨어졌던 거 기억나냐? 이거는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있는 기억일까요? 모르죠. 오로지 너와 나의 추억인 것이죠. 기억인 것이죠. 그것이 같이 탁 맞닥뜨렸을 때 확신으로 바뀌는 것이고, 결국은 친밀한 관계이고 그들만의 무언가의 기억이 있을 때에야 비로소 아, 이 사람이 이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죠. 우리가 하느님을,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라고 믿을 수 있는 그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 여러 사람들의 증언들, 그리고 그분께서 일으키신 행적들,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도 믿을 수 있지만, 내가 직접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있었던 특별한 기억들, 그것을 통해서 아, 이분은 내가 굳이 증거를 찾고 증인을 찾고 할 필요도 없이 나에게는 메시아시구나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될 겁니다. 오늘 복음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당당한 사람은 굳이 자기 자신을 밝힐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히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믿고 따르게 하기 위해서. 그 이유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더 많은 이들에게 구원을 내리기 위해서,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. 언제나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낮추시면서 다가오시는 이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내 삶에는 어떤 방식으로 오고 계신가, 또 나와의 이 관계 안에서는 어떠한 이벤트를, 어떠한 사건을 만들어주고 계신가를 통해 우리 하느님의 존재를 잊지 마시고 그분과 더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